이병옥입니다. 왼손과 오른손의 성격이 완전히 다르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골프 스윙을 할 때 왼손은요, 무조건 올려치는 스윙이에요. 그래서 임성재 선수가 공을 칠 때 보면 티가 그대로 꽂혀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 프로티는 앞으로 팍 꺾였다가 뒤로 튀어야 프로들이 치는 타법이라고 얘기하지만 그건 그렇지 않습니다. 왼손으로 치는 선수들, 임성재 선수의 가장 트레이드 마크가 뭐죠? 엄청나게 높은 탄도예요. 그래서 왼손으로 치는 선수들은 굉장히 높은 공을 칠 수 있어요. 왼손은 무조건 위로 올려치는 성격의 스윙을 해야 합니다. 또 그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왼쪽으로 들고, 왼쪽으로 들고, 왼쪽으로 치게 되면 공이 굉장히 높은 탄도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태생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왼손의 성격입니다. 오른손은요, 위에서부터 밑으로 박아치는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소위 우리가 다운 블로우라고 하는 건 무조건 오른손 스윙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오른손 스윙은 와이드에서도 안 돼요. 굉장히 좁게 들어오는 느낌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왼손으로 백스윙을 했다 하더라도, 와이드하게 들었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굉장히 바닥으로 세게 눌러 때리는 형태, 오른손은 오로지 바닥으로 들어가는 형태로 쳐주는 게 오른손의 성격입니다. 그래서 드라이버를 칠 때 티가 앞으로 탁 눌렸다가 뒤로 팍 튀어나가는 골퍼들은 눌러치는 스타일의 스윙을 하고 있고요. 임성재 선수처럼 가끔 티가 꽂혀서 그냥 공만 날리는 선수들은 들어치는 타입의 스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스윙 성격을 분명히 정하셔야 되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좋아한다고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사상 스윙, 여러분들이 어떤 스윙을 하고 있는지 네 가지 스윙을 테스트를 해보면서 여러분에게 가장 적합한 스윙이 찾아져야 됩니다. 그게 여러분의 스윙 운명입니다. 스윙도 체질과 똑같습니다. 그 체질을 이병옥 골프랩 멤버십 2 사상 스윙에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